안녕하십니까, 꾹맨TV입니다. 오늘은 배스 낚시나 루어 낚시할 때 좀 필요한 것들을 저희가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. 낚시하다 보면은 뭐 다른 것들은 기본적으로 다 있어야 되는 거고, 한 요 정도 제가 지금 써놓은 거 있죠? 요런 거는 좀 있으면 많이 편리하다는 거 말씀드릴게요. 모자 필수적이죠. 선글라스도 그렇고 이왕이면 편광 선글라스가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모기장, 그 모자에 다이소 같은 경우는 모자에 이렇게 걸칠 수 있는 모기장 같은 게 있어요. 낚시하다 보면 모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습니다. 피논린, 낚싯줄을 끊을 때 쓰는 건데 이렇게 릴이 달려 있는 거죠. 릴이. 그래가지고 놓으면은 이게 감기는 거죠. 이거 되게 편리합니다. 그리고 라인을 합사 쓰시는 분들은 합사가위, 저도 얼마 전에 샀는데요. 합사는 일반 커터 하는 걸로 잘 끊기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합사가 있으니까 가격도 저렴하고 엄청나게 금방 잘립니다. 그 다음에 고기 집게, 고기 손으로 잡으셔도 되지만 좀 무서우신 분 있죠, 징그럽고 그런 분들은 고기 집게를 하나 사시고요. 롱 노즈, 바늘을 뺄 때 롱 노즈가 있으면 아주 편합니다. 그리고 장화, 낚시하다 보면 물가 근처라 막 땅이 질퍽한 데도 있고 뭐 뱀도 있고 그렇죠. 그러니까 장화를 구비를 꼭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루어 가방 최대한 가벼운 걸로 하시고, 몇 시간씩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간소하게. 그리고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은 X반동으로 된 그런 가방을 하십시오. 뭐 조끼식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. 뭐 가방식으로 되는데 X자로 허리로 이렇게 멜 수 있는 가방, 루어 가방을 추천드립니다. 이 정도 있어서 이런 거 꼭 사시면은 그 낚시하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감사합니다. 꾹맨TV였습니다.